어째 몸이 들었어. 또 볼프와 싸웠다며? 젠장, 그 멍청이가. 서로 죽지는 않아서 천만다행이지. 다친 데는 괜찮아?
저는 괜찮지만 볼프강 씨가 걱정이에요. 목숨 걸고 정보를 전달해 주신 것 같아서.
아, 그거 아마도 반 이상은 꾀병일 거야.
네? 꾀병?
전에 한번 자랑하듯이 말한 적이 있거든. 병가 내려고 엄청난 부상을 가장했었다나.
아, 정말 휴가를 위해 그렇게까지 하는 사람이 있다니.
예전에는 관리요원이 꾀병인 걸 금방 알아차려서 결국 병가는 못 냈다더라고.
거짓은 언젠간 들통나기 마련이죠.
그러니까 그 바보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할 거 없어. 안심하고 네 임무에 집중하라고. 알겠지?
네, 고마워요. 덕분에 마음이 좀 편해졌어요.
그렇겠지, 볼프. 정말로 꾀병 맞지? 뭐야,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으니 볼프의 부상에 대해선 너무 걱정하지 마. 물론 모니터로 보고 있던 나도 중간중간 뛰쳐나갈 뻔했지만.
그러다 총장에게 조종당하면 어쩌시려고요. 트레이너 씨가 인질을 해방시킬 만한 단서를 찾는 중이니까 조금만 침착하게 기다려보죠.
아, 답답해 죽겠네. 계속 틀어박혀 있느라 지루해서 미칠 것 같아.
다른 사람들과 대화라도 해보시는 게 어때요? 은희 언니라거나 유정 언니라거나.
뭐? 싫어. 내가 왜 남들이랑 친하게 지내야 하는데? 클로저들 말고는 친하게 지내기 싫어.
다들 당신을 생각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요.
나를 생각해서? 그럴 리 없지. 너희들의 목적은 사냥터지기 팀을 회유해서 총장을 체포하는 거잖아. 물론 내가 부탁한 일이기도 하니 협력이라면 얼마든지 하겠어. 하지만 친하게 지내라니 요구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요구가 아니에요. 전 그냥 흑지수 씨가 주변 사람에게 벽을 만들고 계신 것 같아서 그래요.
벽은 너희들 측에서 만들고 있다고.
저희들이요?
시선이 느껴진단 말이야. 사냥터지기 팀과 함께 있었을 때는 받지 않았던 시선이. 쓸데없이 우수한 몸을 가진 덕분에 돌아다닐 때마다 날 동정어린 눈으로 보는 게 느껴져. 나와 대화할 때마다 긴장한 듯 근육을 경직시키는 게 보이고 눈을 마주치기 싫어서 시선을 피하는 게 보인단 말이야.
저는 안 그랬어요. 적어도 저는 당신을 친한 언니처럼 생각하려고 노력 중인데.
알아. 말했잖아? 쓸데없이 우수한 몸을 가졌다고. 너희 클로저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대충 들었어. 관대하게 나를 받아준 서지수를 대단하다 칭찬하는 것도 들었지.
그런 얘기조차도 내 귀에는 전부 들렸다고. 너희들이 그런 배려를 보일 때마다 더욱 실감하게 된단 말이야. 젠장, 대체 뭐야 너희들? 왜 그렇게 계속해서 남의 마음속에 들어오려는 건데? 내게 있어 특별한 인간은 그 녀석들 뿐이었는데 점점 늘어가잖아. 이런 걸 좋아하는 내가 낯설어서 견딜 수가 없어. 아니, 미안. 너희들은 배려를 해준 것뿐인데. 미안해. 잠깐 혼자 있게 해줘.
알겠어요. 어차피 트레이너 씨가 단서를 찾는 동안 시간을 벌 사람도 필요한 것 같으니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면 연락 주세요.
조심하라는 말 정도는 해줄.
용기를 갖고 고생해서 슬비야. 덕분에 트레이너 씨도 수월하게 조사에 임하는 중인 것 같아.
네, 다행이에요.
흑지수 씨에 대해서는 나도 반성하고 있어. 내가 좀 더 똑바로 처신했어야 했는데 정신없다는 핑계로 그만.
아니요. 잘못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도 왜 꼭 누군가는 상처받을까요? 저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복잡한 기분이에요.
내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평소 검은양 팀에게 하던 대로 대하면 되지 않을까?
네? 그치만 흑지수 씨는 그런 걸 싫어하시는 것 같았는데 사냥터지기 팀과 비교하는 듯한 발언도 하셨고.
슬비야, 너는 처음부터 세하나 다른 팀원들과 사이가 좋았니? 내가 기억하기로는 꽤나 마찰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하지만 지금은 다르지? 다들 소중한 teammate로서 너의 또 다른 가족이나 다름없게 되었잖아. 저분은 그때의 너랑 비슷한 것 같아. 사냥터지기 팀 외에 다른 사람들과 보내는 일상이 생소한 나머지 자기도 모르게 그것을 밀쳐버리는 게 아닐까? 그야말로 어린아이 같네. 낯선 환경에 놓이면 어쩔 줄을 몰라 하며 예민하게 구는 거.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천천히 손을 내밀어봐. 잡아주지 않더라도 너무 괴로워하지 말고.
그건 그렇겠네요. 그러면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글쎄, 친구가 되어주면 어떨까?
친구요?
응. 세아나 유리를 대하는 것처럼 말이야.
아, 당장 그렇게 되긴 어려울 텐데요. 알겠습니다. 노력해 볼게요.
저는 여러분을 믿고 있어요. 자, 그럼 말 나온 김에 흑지수 씨에게 가서.
통신 시작. 김희정 임시지부장, 응답바라오.
트레이너 씨? 무슨 일인가요?
비밀 통로를 수색하던 도중 사냥터지기 팀 2분대의 아이들과 조우해서 총장의 노림수는 1분대를 이용하여 한 개 팀을 막고 2분대를 이용하여 남은 한 개 팀을 막고자 하는 것 같소.
가뜩이나 우리에 비해 수적으로 부족한 전력을 그렇게 분산시키다니. 그러다가는 희생자가 발생할 거예요.
안심하시오. 늑대 개들은 이들과 반복해서 교전해왔어. 힘 조절 정도는 가능할 거요.
확보했던 제어 코드를 저희가 사용할 수는 없을까요?
그럴 수는 없다. 그 제어 코드라는 것은 우리가 활용할 수 없는 것 같더군. 이 제어 코드는 연구자 및 일부 명령권자들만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된 것 같다.
일부 명령권자라면 혹시 제가 쓸 수는 없을까요? 지난번과 같다면 통신으로 제어 코드를 입력할 수도...
아니, 이 제어 코드는 대상이 명령권자나 연구원이라고 인식하는 상대가 아니면 사용할 수 없어.
하긴 아무나 쓸 수 있다면 누구든 아이들을 조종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러면 그건 볼프강 씨도 못 쓰는 건가요?
그는 입장상 2분대 아이들과 같은 팀에 소속된 teammate다. 이건 사냥터지기 팀의 관리요원에게 맡겨야 할 것 같군.
네? 아, 잠깐만요. 그 제어 코드는 볼프강 씨가 건네준 신체 데이터 덕에 알아낸 거잖아요. 그럼 당연히 볼프강 씨도 제어 코드에 대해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아직 싸움이 끝나지 않은 거죠? 분명 코드를 쓰지 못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기 손으로 구하고 싶어도 아이들을 구할 수 없는 이유가.
예리한 지적이군. 어떻게 거기까지 생각이 미쳤지? 짐작가는 부분이라도 있었나?
짐작가는 부분? 아, 있어요. 최근에 힌트를 얻을 만한 이야기를 했어요.
별로 기대 안 했나 보구나. 나도 갑작스럽게 임시 지부장 자리에 오른 거라서 부족한 게 많지만 이런 간단한 조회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일개 관리 요원이나 부국장 권한으로는 어려웠겠지만.
임시 지부장의 권한도 이렇게 강력한데 총장은 얼마나 큰 힘을 남용한 걸까요? 혹시 그 박사가 총장과도 연결되어 있나요? 직급, 권한, 혹은 둘 다. 그게 부족해서 사냥터지기 팀은 아이들을 구하지 못했던 거예요. 흑지수 씨가 그랬어요. 사냥터지기 팀에는 관리요원과 오퍼레이터 2명이 있다고. 생각해보면 왜 2명이나 필요하죠? 우리 팀은 유정은이 한 명뿐이잖아요.
네 말이 맞아, 슬비야. 방금 조회해봤어. 사냥터지기 팀의 관리 요원은 직급에 비해 권한이 너무 약해. 반대로 오퍼레이터인 앨리스 양은 갖고 있는 권한에 비해 직급이 지나치게 낮고. 직급이라면 내가 임시 지부장 권한으로 부여할 수 있어. 다만 이를 위해선 앨리스 양의 요원증 사본이 필요해.
훌륭하군. 나도 곧 그쪽에 합류하도록 하지.
잠깐만요, 트레이너 씨. 그쪽으로 지금 다수의 차원종들이 이동 중인 걸 확인했어요. 그 상태에서 차원종들이 협공을 하게 된다면 끝장이에요.
제가 갈게요. 비밀 통로의 위치는 알고 있으니까 그리로 향하는 차원종들은 맡겨주세요.
검은양 팀의 저력을 보여주세요. 희망을 잃지 마라.
바꿔야만 해.
정말 훌륭하구나. 어떻게 거기까지 생각해냈니?
평소부터 추리소설을 읽었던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단순히 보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세심하게 관찰을 하면 답을 알 수 있는 거려. 여기가 독일이 아니라 영국이었다면 그럴싸했을 텐데.
<laughs> 그래. 아무튼 이제 앨리스 양에게 연락을 취해서 요원증 사본만 얻으면 작전을 끝낼 수 있겠어.
그런데 연락을 어떻게 취하나요?
글쎄, 지난번처럼 앨리스 양이 연락해오길 기다릴 수도 있고 볼프강 요원이랑 만나서 가르쳐줘도 되겠지. 가급적이면 만나서 이야기하는 건 피하고 싶어. 저쪽은 총장에게 완전히 감시당하는 것 같으니까.
네, 동감이에요. 만나서 이야기하다간 계획이 유출될 수도 있으니 일단 저쪽에 연락을 기다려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어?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통신이 들어왔네. 사냥터지기 팀인가 봐. 통신 시작. 여기는 신서울지부 임시지부장 김유정입니다. 무슨 일이신가요? 네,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님. 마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아니요, 잠시만요. 요원님! 요원님!
왜 그러세요, 언니?
미안. 상황이 안 좋게 되어서 슬비야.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이 최종 선전포고를 보냈어. 희망을 잃지 말아요. 방금 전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으로부터 통신이 들어왔어. 협력 구도를 완전히 중단하고 전투 행위에 들어가겠다고. 불필요한 대화는 일체 거부하며 협상의 여지는 없을 거라고.
그 말은...
우리가 한 발 늦은 것 같아. 이분대가 움직인 시점에서 우리를 신뢰하지 않기로 결심한 것 같아.
그럴 순 없어요. 이제 한 걸음만 더 가면 되는데.
흑지수 씨에게 마음 단단히 먹으라고 이야기해도 어쩌면 최악의 결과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싸워주세요, 클로저.
기분 나쁜 소문이야.
뭐야?
볼프, 그 바보가...
그분 탓이 아닌 거 알잖아요.
알고는 있지만 어떻게든 해낼 거라고 믿었는데 나 때문이야. 하다못해 나라도 그 녀석의 곁에 있었다면, 그랬다면 어떻게든 도와줄 방법이 있었을지도 모르는데.
당신 탓이 아니에요. 총장에게 조종당할까봐 여기까지 도망친 거잖아요.
조종당할 수도 있다는 거지 조종당한 것도 아니잖아. 내가 나만 녀석들의 곁에 있었더라면. 그래, 내가 가겠어. 내가 가서 볼프를 설득하겠어.
어째 몸이 찝 비켜줘, 이슬비. 사냥터지기 팀으로 돌아가겠어. 볼프를 설득하고 이분대 아이들을 구출할 거야. 진작 이렇게 했어야 했어.
가서 정말로 조종당하게 되면요?
조종당하긴 누가 조종당한다는 거야. 지금까지 아무 일도 없었잖아. 이건 놔!
조금 더 냉정히 생각해, 흑지수! 죄송해요. 팀원들 야단치는 버릇이 나와서 그만.
슬비, 너
잘 들어요. 볼프강 씨는 이분대 아이들과 다른 사람들이 인질로 잡혔기 때문에 총장의 말을 들었던 거예요. 하지만 지금 이분대는 늑대개 팀과 싸우느라 밖에 나와 있는 상태고 볼프강 씨도 우리와 싸우기 위해 나와 있어요. 지금이라면 우리 팀원들이 비전투원들을 구하러 갈 수 있어요.
그들을 구출하러 갈 수 있다고?
이 상황에서 흑지수 씨가 조종당하게 되면 인질이 하나 더 늘어날 뿐이에요. 조급한 마음은 알겠지만 이성을 차리고 기다려주세요. 당신의 친구들은 우리가 반드시 구해내고 말 테니까.
구해 준다고?
기다리는 동안 심심하시다면 이 아이의 말상대를 해주세요.
뭐야, 이건? 무슨 인형이야?
제가 가장 아끼는 아이예요. 이 아이에게 볼프강 씨에 대한 푸념을 늘어놓다 보면 일이 다 끝나 있을걸요?
아, 재밌네.
아, 농담하는 거 아닌데.
아니, 생각나는 녀석이 하나 있어서 그랬어. 잘 다녀와. 인형이랑 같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
네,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당신의 친구를 제가 구해낼게요.
조심하라는 말 정도는 해.
겠지? 유감스럽겠지만 총장의 눈을 속이는 것도 이젠 한계야. 너나 나 둘 중 하나가 죽기 전까지 계속해서 싸워야만 해.
볼프강 씨.
이슬비, 아직 무사한가? 볼프강 슈나이더 요원, 이제 마무리를 지을 때가 되었소. 무시무시한 기백이군. 일이 잘 안 풀린 모양이오.
안 돼, 트레이너 씨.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할 수 없군. 전투를 피할 수는 없을 것 같다.
총장, 어딘가에서 보고 있겠지? 특등석에서 잘 구경하라고. 지금부터 검은 책의 사서가 당신의 적을 해치울 테니까. 자, 간다! 유니온의 반역자! 사냥터지기 팀 1분대 볼프강 슈나이더. 조금 긴 휴가를 떠나도록 하지.
야! 결계 전개!
이것이 인류의 힘이야.
소환 완료! 고속 개시!
공명합 힘을 멈추지 못해.
내 안에! 육성사 탈세! 탄환 발사! 결계 전개! 전자의
놓치지 않겠어.
공격!
총장의 폭풍이다! 흑지수 씨는 당신을 걱정하고 있었어요.
지금 그런 얘기를 할 때인가? 잡담은 됐으니까 얼른 쓰러져 달라고!
제가 여기서 쓰러지면 그 사람은 당신을 구하기 위해 달려올 테죠. 그럼 흑지수 씨의 의식은 총장의 손아귀로 넘어갈 수도 있어요. 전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못 박아뒀거든요.
그래, 흑지수를 보호해준 것만은 고맙게 생각하지. 그러니 그녀를 데리고 신서울로 돌아가!
물론 돌아가야죠. 하지만 이대로 돌아가지는 않을 거예요. 이번 일이 끝나면 우리 집에서 밤새 같이 드라마나 보자고 그 얘기도 아직 못 해줬거든요.
이 녀석.
충전 완료. 캐논 활기에 전개! 내 앞에서 사라져버려! 멈추지 못해! 어떻게 이런 힘을...
젠장, 너무 쥐어짰나? 이 망할 책, 당장이라도 내 정신을 삼키려 드는군. 하지만 이대로 잘 수는 없거든. 이 빌어먹을 싸움만 끝나면 그간 못 잔 낮잠을 죄다 몰아서 자줄 테니까. 버텨라, 내 영혼! 그리고 기어오르지 말라고, 이 빌어먹을 책아!
무서울 정도로 강대한 힘이야. 심지어 계속 강해지고 있어. 이대로 가면 정말 누구 하나는 틀림없이...
슬비야, 공격을 멈춰. 앨리스 양과 통신이 연결됐어.
요원님, 성내의 통신 권한을 일시적으로 탈취했습니다. 예상 여유 시간은 3분입니다.
역시 앨리스로군. 믿고 있었어.
작전이 잘 맞아떨어진 건가? 시간이 없으니 본론으로 넘어가지. 그쪽에서 건네준 자료는 잘 살펴보았어. 아이들을 해방하기 위해 필요한 조건이 있다지.
관리요원에 준하는 등급과 권한을 지닌 비전투 요원만이 입력할 수 있다더군. 우리들은 조건을 만족할 수 없어. 우리 관리요원은 권한이 거의 없거든.
바꿔 말하자면 관리 요원에 준하는 등급과 권한을 지닌 비전투원이 있다면 아이들을 해방할 수 있다는 뜻이로군요. 앨리스 양, 당신의 요원증 사본을 이쪽에 전송해주세요. 일시적으로 당신에게 신서울 지부의 관리 요원 등급을 부여하겠어요. 임시라고는 해도 한 지역을 담당하는 지부장입니다. 인사 권한 정도는 발휘할 수 있죠. 승진을 축하해요, 앨리스 양.
감사합니다. 김유정 임시 지부장님. 힘을 빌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사냥터지기 팀 코드 99. 사냥터지기 팀 2분대 강제 정지. 해냈습니다. 코드가 제대로 작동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저 사람이 유니온의 총장?
울프강! 어째서 싸움을 멈춘 거야? 아이들이 어떻게 되어도 상관없다 이 말인가?
그럴 리 없지. 보면 모르겠어? 아이들을 구하기 위해 싸움을 멈춘 거잖아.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안타깝게 되었습니다. 미하엘 폰 키스크 총장. 사냥터지기 팀 덕분에 당신이 저지른 부정의 증거를 입수했어요. 이제 곧 그 자리에서 내려오셔야 할 겁니다. 당신에게 인간의 마음이 남아있다면 얌전히 투항하고 청문회에 참석해주세요. 그것이 당신의 죄를 가볍게 해주지는 않겠지만요.
제기랄, 제기랄, 제기랄!
예상.
일이 이렇게 되는 걸 막았어야 정말로 수고 많아서 슬비야.
용기를 갖고 싸워요.
언니도 정말 고생하셨어요. 아, 총장은 어떻게 됐나요?
그는 처음부터 성 밖에 있었던 것 같아. 미니 휠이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목소리만으로 사냥터지기 팀을 농락했나 봐.
언젠간 분명히 붙잡을 기회가 올 거예요. 그땐 절대로 놓치지 않겠어요. 그런데 사냥터지기 팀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죠? 또 흑지수 씨는요?
우선 흑지수 씨에 대한 얘기부터 하자면 늑대개 팀이 사냥터지기 팀 2분대의 자료를 수색하면서 흑지수 씨에 대한 정보도 조금이나마 발견할 수 있었어. 그녀와 같은 클로저의 클론 제작 기술에 대한 자료인데 현재까지 흑지수 씨 외에 다른 클론 제작은 성공하지 못했나 봐. 그녀가 태어나기까지의 실험 과정이 기록된 보고서도 확보했어. 확인해 보겠니?
아니요. 흑지수 씨를 위해서라도 보고 싶지 않아요.
이건 극비 문서로서 엄중히 보관해둘 생각이야. 윤리적으로라면 파기를 하는 것이 좋겠지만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완전히 없애버릴 수는 없어. 이해해줘.
그렇다면 선배님과 흑지수 씨에게도 일러드려야겠네요.
그래야겠지. 내가 정식으로 사죄를 드릴 생각이야.
언니는 잘못한 게 없다니까요. 죄인은 따로 있어요. 우선은 총장, 그리고 닥터 호프만. 제가 반드시 그들을 사죄하게 만들 거예요. 사냥터지기 팀은 지금 어떤가요?
사냥터지기 팀은 우리들에게 전면 항복하고 우리와 행동을 함께하기로 했어. 그들 역시 총장의 행동에 크게 분노하고 있었던 것 같아. 물론 흑지수 씨도. 그녀는 정식 클로저가 아니지만 사냥터지기 팀의 협력자라는 포지션으로 움직이게 될 거야. 자유를 구속하는 일도 없고 본인이 원한다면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게 자리도 마련해줄 생각이야.
흑지수 씨가 일상으로 돌아간다라.
솔직히 걱정이야.
서지수님의 기억이 있다지만 그 사람의 행동은 어린아이 같은 구석이 있어서.
맞아요. 정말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죠.
그래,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그런 건 시간을 들여서 천천히 적응해 나갈 수 있게 도와주렴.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제 팽돌이가 무척 마음에 들었는지 꽉 끌어안고서 놔주지를 않더라고요. 이세아가 게임기 붙잡고 노는 거랑 꼭 닮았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천천히 가르쳐줘야죠. 세상에는 더 즐거운 것들이 많다는 거려.